And don't forget
단무지나 이런 거 안 필요해? 응? 단무지. 김치 이런 거 안 필요해? 야, 맛있냐? 수아 봐봐. 맛있어?
응.
찹쌀 넣으니까 뭐가 좋아?
찐덕찐덕. 약간
그, 그 식감이?
아니 그 뭐지?
차이점 모르겠네.
아니 왜냐면 이게 밥 부분을 씹을 때 진짜 차이가 나는데 이게 안 떨어져 잘.
응.
김이 그리고
진명이 두 개째? 수아는?
두 개째.
진짜 많이 먹는 건데, 그 양 엄청 많은 건데. 양이 이런데, 지금.
초고추장 없냐?
초고추장?
없어.
만들어야 해. 금방 만들어.
아니, 됐어, 됐어.
음.
열 개, 종류 열 개 들어갔어. 안에, 속이.
많이 들어갔네.
근데
응. 유진서 맛없어?
맛있어.
맛있어.
우리 빵, 김밥맛. 너무 김밥.
뭐 깻잎, 터키, 단무지, 당근, 햄, 달걀, 게, 아, 게맛살, 시금치 같은
응. 깻잎, 터키, 당, 햄,
잘
거.
오이,
따뜻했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시금치.
그 다음에 터키 열 개.
그거야.
터키 다 말했는데.
터키.
그러니까 터키가 뭐냐고.
고기, 고기.
아, turkey, meat, meat, the 얇은 meat.
고기, 터키.
그 진짜 터키야?
어, 터키.